오늘은 그러니까 크랙 있는 치아가 금이 갔을 때 그 치아 신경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제 보통 치아가 갑자기 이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보통 이제 충치나 아니면 이제 뭐 풍치나 아니면 치아가 갈라지거나 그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있을 수가 있는데, 치아가 뭐 특별히 육안상으로 어떤 문제 없이 이제 썩거나 그런 게 아닌데 갑자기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약간 이가 금이 갔는지 조금 의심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분도 저희 치과에 그 사모님께서 먼저 오시고 사장님께서 사모님과 같이 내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어금니 부위에 통증이 있다 내원하셨어요. 불편함을 호소하셨습니다. 근데 뭐 사진상으로는 뭐 명확한 어떤 염증성 소견이나 충치가 보이지 않았고, 육안상으로 그 입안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입안에 치아에 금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분이 이 악물기와 이갈이 습관이 있기 때문에 치아에 과도한 하중이 장기간 가해져서 치아가 이제 금이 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불편함을 느끼게 되면 가급적 빨리 신경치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치아가 금이 갔다는 것은, 금이 가서 통증이 있다는 것은 금이 신경까지 진행돼서 신경염증을 유발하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빨리 신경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을 하나 씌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은 그 금이 치아 내부를 통해서 그 뿌리 끝까지 진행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가 쪼개지고 더 이상 이제 어떤 방법이 없고 이를 빼는 방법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육안상 충치가 발견되지 않고 어떤 풍치나 다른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는 없게 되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혹시 금이 가지 않았나 이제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금이 가는 게 확실하게 되면 그때 신경치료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빨리 크라운을 해줍니다. 이분도 그래서 저희가 금이 간 게 확인돼서요. 바로 신경치료를 진행했고 이제 한 두세 번 내에 두세 번 방문하셨을 때 신경치료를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오시면 추후에는 치아 이 머리 부분을 단단한 물질로 메우고요. 그게 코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을 떠서 크라운을 진행할 계획이 있습니다. 크라운까지 진행해야 이 내부가 완전히 밀폐돼서 신경치료가 완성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추후에 어떤 이가 더 갈라지는 것을 어느 정도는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금이 간 치아의 신경치료와 크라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